자, 이번 영상에서는 레전드 오브 이미르 쌩무과금 한달 육성 후기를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영상 더보기란 고정 댓글 보시면 시드 후원 링크가 있습니다. 시드 후원 링크 들어가셔서 시드 후원하시면은 현재 실시간으로 후원 상자 받을 수 있는 쿠폰 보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의 시드 후원 하나하나가 저에게는 너무나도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시드 후원 한 번씩만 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쌩무과금 육성 한 달 후기 얘기해보도록 할게요. 자, 현재 레전드 오브 이미르 오픈한 지 한 달 정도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투력 6만 찍고 그냥 무난무난하게 육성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전투력 6만 정도면은 뭐 솔직히 낮지도 않고 그렇게 높은 전투력도 아니죠. 그래서 정말 무난무난하게 육성을 하고 있는데, 사실 레전드 오브 이미르가 초반에는 정말 귀찮은 게 많았습니다. 이제 메인 퀘스트나 뭐 11 임무 같은 것도 보시면은 반복 임무 횟수가 10회이기 때문에 요거를 숙제를 전부 다 해줘야 됐고, 초반에 마을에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숙제를 깨느라 사실 많은 시간이 들었어요. 뭐 그뿐만 아니라 사과라는 퀘스트 요거는 전부 다 수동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정말 귀찮은 점이 많았고요. 검은 발키리 같은 경우도 이제 보스를 수동으로 잡아줘야 되죠. 근데 이 보스가 혼자 잡는 게 아니라 파티원을 모아서 해야 되기 때문에 귀찮은 게 정말 많긴 합니다. 근데 지금 게임 오픈한 지 한 달 정도가 되면은 어느 정도 익숙해지고 초반에 해야 될 숙제들은 한 2주 정도면 전부 다 클리어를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한 달차 기준으로 얘기를 하면은 뭐 어느 리니지 라이크류 게임과 마찬가지로 할 게 없긴 합니다. 뭐 물론 아예 할 게 없는 건 아니에요. 뭐 무과금 입장에서 시간 투자를 해가지고 재료를 수집해서 장비 제작 컬렉 해줘도 좋고요. 또는 발할라 던전 이런 데서는 성공몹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성공몹 몰이를 해가지고 더 많은 경험치를 얻거나 더 많은 아이템을 획득하거나 이런 식으로 수동 조작을 해도 되죠. 그런데 사실 수동 조작을 한다 하더라도 뭐 그렇게 큰 메리트가 없어가지고 현재로서는 수동 조작을 잘 안 하긴 해요. 하지만 뭐 경험치를 조금이라도 더 얻고 싶다, 아니면 제작을 조금 더 하고 싶다, 그런 경우에는 수동 조작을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긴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레전드 오브 이미르는 초반에 귀찮은 게 정말 많았지만 지금은 딱히 그렇게 귀찮은 게 많진 않아요. 그냥 뭐 하던 거 사냥하고 일일 숙제 해주고 리니지 라이크류 특징이죠. 뭐 딱히 할 게 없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육성 난이도로 얘기하자면은 사실 컬렉션 난이도가 굉장히 쉬운 편에 속해요. 자, 요런 컬렉션 보시면은 사실 제작을 통해서 컬렉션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고요. 또 강화 난이도도 굉장히 쉬워요. 왜냐면은 안전 강화 컬렉이 굉장히 많고 최대 강화 컬렉이 이제 10강까지밖에 없거든요. 근데 10강 컬렉도 많은 게 아니고 10강이 사실 난이도가 굉장히 쉬운 편이에요. 다른 게임 같은 경우는 10강 난이도가 굉장히 높아요. 뭐 10강뿐만 아니라 8강까지만 하더라도 난이도가 굉장히 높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게임 같은 경우는 10강 난이도도 굉장히 쉬운 편이라서 사실 컬렉 난이도는 다른 리니지 라이크류 게임 비교했을 때 정말 쉬운 편이라고 생각해요. 다만 컬렉이 엄청 많긴 합니다.
지금 전체 컬렉션을 보시면은 약 2000개 정도가 있거든요. 게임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컬렉션이 2000개다 그러면은 굉장히 많다고 볼 수가 있어요. 아마 또 이제 신규 지역 나오고 신규 몬스터가 생기면은 컬렉션이 더 많아지겠죠. 근데 오픈 때부터 2000개면은 정말 많은 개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대신 그만큼 spec up 할 게 많다는 얘기죠. 거기다가 컬렉 난이도도 쉽기 때문에 뭐 무과금 분들도 충분히 시간을 투자한다면은 컬렉션 많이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무과금도 spec up 기회는 굉장히 많다고 생각하고, 다만 조금 귀찮은 게 있다면은 컬렉션 중에서도 이제 여기 보시면은 획득 경로가 몬스터한테 나오는 것도 있지만 제작으로만 얻을 수 있는 요런 장비 컬렉션 요런 것들은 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채집을 해주긴 해야 합니다. 뭐 물론 과금러분들은 이런 재료 이제 거래소에서 구매하겠지만 무과금분들은 사실 다이아가 많지 않잖아요. 그래서 무과금분들은 이런 재료를 직접 채집한 다음에 장비 만들어야 되는 좀 귀찮은 점이 있긴 합니다. 뭐 어쨌든 무과금 시간 많이 투자하면은 그만큼 spec up 할 수가 있어서 좋긴 하죠. 그래서 요런 장단점이 있고, 또 여기에 보시면은 소래 소환이라고 있어요. 몇 번을 소환하면은 이런 식으로 전설 확정 소환권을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과금러 입장에서는 나쁘지 않죠. 왜냐면은 이제 다른 리니지 라이크루 게임은 전설 초반에 뽑으려면은 몇 천만 원을 사용해야 돼요. 근데 이 게임 같은 경우는 그만큼까지 다이아를 많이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정말 좋은 시스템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아쉬운 점이 있다면 희귀템 얻을 확률이 많이 낮긴 합니다. 저도 지금 오픈부터 한 달 육성을 했는데 희귀템 먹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원정에서 가끔 희귀템이 나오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원정에서조차 사실 희귀템 얻기가 굉장히 힘들다고 볼 수가 있고, 뭐 그렇다고 희귀템 얻는 난이도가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 지금 뭐 메인 퀘스트를 보시면은 이렇게 퀘스트 보상으로 지급해주고요, 레벨업 보상으로도 지급해주고, 뭐 각종 방법으로 희귀장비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말한 희귀장비는 이제 거래 가능한 희귀장비 요런 것들을 얻어줘야 이제 다이아를 많이 벌 수가 있는데, 드랍으로 얻는 거래 가능 희귀장비는 잘 안 나오는 편이에요. 저도 한 달 동안 육성하면서 하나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이아 벌기가 조금 애매하다고 볼 수가 있고, 다이아가 솔직히 그렇게 많이 벌리는 게임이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뭐 수동으로 해가지고 다이아 벌 수 있는 시스템이 별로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무과금 입장에서 쌀먹하기에는 좀 어려운 게임이라고 생각을 해요. 다만 수동으로 어느 정도 채집을 해주면은 또 spec up을 좀 많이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레전드 오브 이미르는 만약에 쌀먹을 목적으로 한다 그러면은 절대 추천해 드리진 않아요. 그냥 뭐 무과금으로 무난무난하게 육성하고 싶다, 그냥 게임 즐기고 싶다, 그러시면은 나쁘지 않은 게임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재미는 사실 개인적인 거잖아요. 저는 리니지 라이크루 게임을 그렇게 많이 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웬만한 것들은 거의 다 해봤단 말이에요. 그래서 재미를 따지자면은 제 생각에는 그냥 그래요. 평범한 것 같습니다. 막 그렇게 재밌는 것 같진 않고, 그렇다고 막 재미없는 것 같지도 않고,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아주 무난무난한 게임이라 생각을 해요. 뭐 물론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쌩무과금 한달 육성하면서 게임평은 뭐 그냥 그럭저럭 할만하다 결과입니다. 근데 솔직하게 이게 크리에이터 후원 시스템이 없었다? 그러면은 저도 안 할 것 같긴 해요. 저도 이제 좀 돈을 벌려고 <laughs> 하는 거지, 크리에이터 시스템이 없었으면은 굳이 할 것 같은 게임은 아니긴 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레전드 오브 이미르 쌩무과금 한달 육성 후기 얘기해 보았는데요. 뭐 게임의 재미는 개인적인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게임을 해보고 직접 판단하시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분들은 이 게임이 정말 재미있을 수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이 게임이 재미없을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직접 플레이해보신 다음에 게임 평가 해보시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어쨌든 저는 계속해서 무과금 열심히 육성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제 영상 많이 시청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아까 말했다시피 영상 더보기란 고정 댓글 보시면 시드 후원 링크가 있습니다. 시드 후원 링크 들어가셔서 시드 후원하시면은 현재 후원 상자를 받을 수 있는 쿠폰 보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의 시드 후원 하나하나가 저에게는 너무나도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시드 후원 한 번씩만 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쌩무과금 육성 중인데 쌩무과금 육성하는 만큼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